네, 안녕하세요. 주식뭐사지입니다. 이 채널은 하루에 한 개 관심 종목에 대한 저만의 매매일지 또는 관심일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제가 선정하는 종목 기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삼에서 육 개월 이상 가격 조정 또는 기간 조정 중인 종목. 둘째는 이전과는 확실히 다른 거래량이 들어온 종목, 즉 세력이 들어온 종목. 저는 항상 세력도 거래량은 속일 수 없다 라고 생각합니다. 셋째, 거래량 들어온 시점에 캔들이 의미 있는 종목. 여기서 의미는 매일 종목을 보면서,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오늘 삼월 십칠일 관심 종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종목명은 오스템 공삼일오일공이라는 종목입니다. 절대 오스템 임플란트와 헷갈리지 마세요. 오스템 임플란트와는 다른 종목입니다. 저희 종목은 오스템입니다. 이 종목을 선정한 이유는 이천이십일 년 칠월 칠일 요날 이후로 거래량 없이 이만큼 거래량이 많이 죽었죠. 요렇게 육 개월 동안 거래량 없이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을 거쳤습니다. 자, 그러다가 일월 육일 이날 백삼십억의 거래대금 그리고 사백구십칠만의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어, 이전과는 조금 다른 거래량이죠. 어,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이천칠백오십 원 부근까지의 매물대를 체크하고 조금 소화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자, 그러다가 이렇게 또 저항을 맞고 한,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어, 또 조정을 거쳤습니다. 그러다가 오늘 삼월 십칠일에 요렇게 삼백육십삼억의 거래대금 그리고 천오백팔십구만의 거래량, 확실히 다른 큰 거래량이죠. 이렇게 들어오면서 다시 한번 이전의 부분까지의 매물대를 쭉 소화시켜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저는 여기서 바로 매수 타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 제가 이 종목을 산다고 했을 때 저는 저만의 원칙이 있습니다.
첫째, 한 종목당 십 퍼센트 비중. 둘째, 삼분할 매수. 타점의 일 차 매수, 오 퍼센트 하락 시 이 차 매수, 그리고 거기서 또 오 퍼센트 하락 시 삼 차 매수. 셋째, 욕심없이 오 퍼센트에서 절반 매도, 십 퍼센트 절반 매도, 이십 퍼센트 절반 매도. 저는 이것을 주식 자동 감시 주문을 활용합니다. 넷째, 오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챙기고 주가가 다시 내려왔을 때에는 본전에서 전량 매도. 손해는 보지 않겠다는 마인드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 삼월 십칠일 관심 종목을 알아보았습니다. 항상 주식 투자의 모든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감사합니다.